소아시아 서안의 풍요로운 도시 트로이는 아가멤논을 총사령관으로 하는 그리스군의 공격을 받아 십 년 동안이나 계속된 공방전을 보내고 있었다. 해변에 서 있는 거대한 목마를 발견한 트로이 사람들은 그리스군이 공략을 포기하고 철수하면서 남긴 선물로 착각하고 트로이성 안으로 목마를 끌고 들어간다. 그날 밤 병사들이 모두 잠들었을 때 목마 속에 숨어있던 그리스 병사들이 한 명씩 땅으로 내려왔다. 트로이는 그날 밤에 함락되고 말았다. 시민은 모두 살해되고 나머지는 노예가 되었다. 혼란 속에서 트로이의 왕 프리아모스의 사위인 아이네아스가 탈출에 성공한다. 아이네아스는 아프로디테와 인간 남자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다. 아들이 죽지 않길 원했던 아프로디테가 아이네아스를 탈출시키고 아이네아스는 로마 근처 해안에 정착한다. 그의 아들 아스카니오스가 왕위를 물려받아 삼십 년간 나라를 다스린 후 알바롱가라는 새 도시국가를 건설한다. 기원전 십삼 세기의 이야기다. 사백 년 후 알바롱가의 왕이 죽자 그의 동생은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 조카인 왕녀를 처녀신을 섬기는 무녀로 만들어버렸다. 그러나 그녀가 잠이 든 사이 군신 마르스가 그녀에게 한눈에 반한다. 마르스는 하늘에서 내려와 왕녀가 잠에서 깨기 전에 왕녀와 사랑을 나눴다. 왕녀는 그 이후 쌍둥이를 낳았는데 이들을 로물루스와 레무스라 불렀다. 그러나 숙부가 이 사실을 알았고 왕녀는 감옥에 갇히고 쌍둥이는 바구니에 담겨 테베레강에 버려졌다. 테베레강을 지나가던 늑대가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그들을 꺼내 젖을 물려주어 굶주림에서 구해준다. 이후 지나가던 양치기가 쌍둥이를 발견하여 데려간다. 쌍둥이는 자라며 그 근방의 우두머리가 되었다. 출생의 비밀을 알아낸 쌍둥이는 부하들을 이끌고 알바롱가로 쳐들어가서 왕을 죽인다. 그러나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고 형제는 알바롱가에서 떠나 테베레강 하류에 도시를 세우기로 한다. 그러나 도시를 세우는 과정에서 왕위를 놓고 둘 사이가 나빠진다. 형제는 분할 통치를 하기로 하고 로물루스는 팔라티누스 언덕에, 레무스는 아벤티누스 언덕에 각각 자리를 잡았다. 그러나 평화는 잠시뿐이었다. 세력의 경계였던 도랑을 레무스가 넘었다. 로물루스는 이를 두고 볼 수 없었고 레무스를 죽인다. 기원전 칠백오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로물루스의 이름에서 따온 로마는 이렇게 탄생했다. 기원전 팔 세기 이탈리아 안에는 라틴족, 사비니족, 삼니움족 등 여러 민족이 있었다. 그중 대표적인 민족은 중북부 이탈리아의 에트루리아인, 라틴계 로마인, 남부에 정착한 그리스인이다. 에트루리아인은 아직까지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민족이다. 이들은 주로 언덕에 도시를 건설했다. 대표적인 도시로는 피렌체가 있으며 중부 이탈리아에 있는 풍부한 광산을 활용한 우수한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었다.
참고로 티레니아 해는 에트루리아인의 바다라는 뜻이다. 기원전 팔 세기 에트루리아인의 세력권은 북쪽의 아르노강과 테베레강 사이 전역에 퍼져 있었다. 열두 개 도시국가의 연방제 형태를 취하고 있었으며 오늘날 알려져 있는 것은 아레초, 볼테라, 키우시, 비테르보, 오르비에토, 타르퀴니아, 체르베테리, 베이, 페루자 등 아홉 개이다. 종교를 제외하고는 자치에 맡기는 전형적인 도시국가였으며 사람과 맹수가 싸우는 경기를 즐겼다. 기원전 팔 세기 그리스는 귀족이 통치하는 도시국가 폴리스 시대였다. 그리스인은 통상을 주로 하는 해양민족이었다. 경제발전과 인구의 증가로 해외 진출이 활발했고 이들이 지중해 전체에 엄청난 수의 식민지를 형성했다. 이탈리아는 그리스와 가까워 많은 폴리스들이 존재했다. 나폴리, 타란토, 시칠리아의 메시나, 시라쿠사 등이 그들의 세력권이었다. 로마는 이 두 거대한 세력권 사이에서 조그만 라틴계 도시로 시작했다. 로마는 테베레강 동쪽 연안 일곱 개의 낮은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다. 퀴리날레, 비미날레, 에스킬리노, 카피톨리노, 팔라티노, 첼리오, 아벤티노. 레무스를 죽이고 왕이 된 로물루스는 팔라티노 언덕 주위에 성벽을 쌓고 신에게 제물을 바쳤다고 한다. 일대왕 로물루스. 로물루스는 국정을 세 개의 기관으로 나누었다. 왕과 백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원로원, 그리고 민회이다. 이 체제는 이후 로마 정치체제의 근간이 된다. 이후 로마는 주변 국가들을 약탈하기 시작했고 여러 민족들을 흡수하고 원로원 의석을 제공했다. 로물루스는 주변 부족과의 싸움으로 일생을 보내다 기원전 칠백십오 년 하늘로 승천했다고 전해진다. 이대왕 누마 폼필리우스. 로마 내 라틴과 사비니의 대립으로 분쟁 중이던 로마 원로원은 사비니족 출신 누마 폼필리우스를 왕으로 추대한다. 마흔 살에 왕이 된 누마는 먼저 전쟁의 신인 야누스에게 바치는 신전을 지었다. 이 신전의 문은 전시에 열리고 평화시에 닫힌다고 한다. 또한 누마는 국내를 안정시키기 위해 여러 정책을 입안한다. 우선 목수조합, 도공조합 등 단체를 설립했다. 또한 일 년을 열두 달 삼백오십오 일로 정하고 남은 달수는 이십 일마다 결산하는 달력을 만들었다. 참고로 야누스에서 따온 달인 January는 원래 십일월이었다. 마지막으로 누마는 종교개혁을 한다. 로마에는 많은 신이 있었다. 유피테르, 유노, 베누스, 디아나, 마로스 등. 누마는 이들을 정리하여 신들에게 계급을 부여하였다. 이후 누마는 사십삼 년 동안 로마를 다스린 뒤 사망하였다. 삼 대왕 툴루스 호스틸리우스. 호스틸리우스가 왕위에 선출된 후 로마는 다시 외부로 눈을 돌린다. 우선 툴루스는 선조의 땅 알바롱가를 공격한다. 알바롱가의 퀸틸리우스, 세르비우스, 율리우스 같은 가문을 로마의 귀족으로 흡수하였고 원로원 의석을 제공하였다. 툴루스는 근처 라틴족과 사비니족과의 전투로 시간을 보냈고 삼십이 년 동안 로마를 다스린 이후 사망하였다. 역사가 리비우스에 의하면 툴루스는 벼락을 맞아 죽었다고 한다.
사대왕 안쿠스 마르키우스. 안쿠스는 누마의 외손자로 사비니족 출신이다. 전쟁을 계속한 로마는 패배한 민족들을 흡수하며 세력을 넓혔다. 안쿠스는 테베레강에 처음으로 다리를 놓고 강 어귀의 오스티아를 정복했다. 이를 계기로 로마는 지중해와 마주하게 됐고 염전 사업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 안쿠스는 이십오 년간 로마를 다스렸다. 오대왕 타르퀴니우스 프리스쿠스. 타르퀴니우스는 에트루리아인과 그리스인의 혼혈이다. 로마 전역을 돌며 선거운동을 한 타르퀴니우스는 압도적 지지를 받아 왕에 선출된다. 그는 원로원 수를 이백 명으로 늘렸고 일곱 언덕 사이 저지대, 습지대를 간척하였다. 이곳은 공공건축물 포룸 로마눔의 토대가 되었고 언덕 간 교류가 활성화됐다. 그러나 타르퀴니우스는 재위 삼십칠 년째 사위 세르비우스 툴리우스에게 암살을 당했다. 육대왕 세르비우스 툴리우스. 세르비우스 툴리우스는 선왕을 암살한 이후 원로원의 추대로 왕이 된다. 그는 현재에도 남아있는 세르비우스 성벽을 완공했고 인구조사를 실시한 후 군제개혁을 시행한다. 로마 시민을 경제력을 기준으로 여섯 계급으로 나누고 이에 따라 투표권에 차등을 주었다. 세르비우스는 이후 병법을 확립해 군대를 전위, 본대, 후위로 나눈다. 이는 로마의 기본 전술 교범이 되었다. 이후 세르비우스는 사십사 년간 로마를 다스리다 암살당한다. 칠 대왕 타르퀴니우스. 타르퀴니우스는 오 대왕 타르퀴니우스 프리스쿠스의 아들로 세르비우스를 살해하고 왕위에 오른다. 타르퀴니우스는 라틴 동맹을 결성하고 에트루리아를 동맹에 끌어들인다. 그러나 그는 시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고 아들 섹스투스가 친척의 아내인 루크레티아를 겁탈한 후 도주한 것을 계기로 일어난 콜라티누스와 유니우스 브루투스의 반란으로 쫓겨난다. 그는 로마의 마지막 왕이 되었으며 기원전 오백구 년 로마 왕정은 이백사십사 년 만에 막을 내린다. 로마 공화정. 루키우스 유니우스 브루투스는 로마를 공화정으로 바꾼다. 그는 민회에서 최고 지도자인 집정관을 두 명 선출하는 제도를 만들고 원로원을 삼백 명으로 늘린다. 이후 집정관과 국고를 분리한 법, 항소권 등의 법을 만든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에트루리아와 적대관계로 돌아서고 에트루리아로 망명한 타르퀴니우스는 꾸준히 로마를 침략한다. 로마는 기원전 오백일 년 타르퀴니우스를 물리치고 에트루리아와 화친을 맺지만 내부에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한다. 귀족과 평민의 갈등이 본격화됐다. 발단은 이렇다. 원로원에서 집정관이 뽑히는 경우가 잦아지며 서로 가까워진다. 유착이 심해지고 민회를 구성하는 평민 계급은 소외감을 느낀다. 분노한 평민층은 두 번이나 파업을 벌였고 기원전 사백구십사 년 평민계급의 대표 호민관이라는 관직을 신설했다. 그러나 평민계급의 권리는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고 파업은 계속됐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기원전 사백사십구 년 십이표법이라는 성문법을 만들고 사 년 뒤에는 귀족과 평민의 결혼을 인정하는 법률도 제정되는 등 로마 평민의 권리는 계속 신장되었다. 그러나 로마 귀족의 힘은 아직 건재했고 분열은 계속된다. 기원전 삼백구십육 년 로마는 베이를 공략한다. 이후 로마 평민들은 베이로 이주한다. 그러던 사이 켈트족이 로마를 침입하였다. 그러나 이곳은 방어전을 펼치기에 적합하지 않았고 기원전 삼백구십 년 침입한 켈트족에게 무력하게 패배한다. 같은 해 칠월 십팔일 켈트족은 로마까지 진군했고 칠 개월 동안 로마는 쑥대밭이 된다. 돈을 주고 켈트족을 물린 로마는 충격을 받아 분쟁을 멈춘다. 이후 로마는 정치체계를 손본다. 기원전 삼백육십칠 년 리키니우스법을 제정하여 집정관직을 평민에게도 부여한다. 로마는 특이한 정치체계를 보유하고 있었다. 로마는 백인 대 한 개의 한 표를 부여했고 민회의 총 투표수는 백구십삼 표였다. 일 계급은 구십팔 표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 계급의 표로 과반을 채우기도 했는데 이것은 민주정보다는 과두정에 가깝다. 이후 로마는 여러 직위를 만들었다. 로마 내각은 민회, 평민집회, 원로원, 집정관, 법무관, 회계감사관, 재무관, 안찰관, 호민관으로 구성되었고 비상시에는 독재관과 기병장관을 임명했다. 국내를 정비한 로마는 다시 주변에 눈을 돌린다. 켈트족 침입 당시 동맹국에게 배신당한 로마는 라틴 동맹을 로마 연합으로 바꾸고 로마, 라틴 동맹 가맹국, 무니키피아, 콜로니아, 소키의 다섯 부류로 나눈다. 또한 로마는 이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하기 위해 가도를 건설했다. 도로는 로마 건축물의 상징이다. 기원전 삼백십이 년 아피아 가도를 시작으로 발레리아 가도, 클로디아 가도 등 로마 전역에 길을 놓는다. 이를 위해 로마는 또다시 주변 민족들과 전쟁을 시작했는데 기원전 이백구십칠 년 켈트족과 에트루리아인, 아드리아의 움브리아인, 삼니움족이 세 방향에서 로마를 공격한다. 로마는 이들을 모두 격파하고 움브리아인, 에트루리아인을 로마 연합에 가입시킨다. 기원전 이백구십 년에는 삼니움족을 합병했고 이에 주변국들은 위협을 느꼈다. 그리스 식민도시 타렌툼은 기원전 이백팔십오 년 북부 그리스 에페이로스의 왕 피로스를 용병으로 고용했고 피로스는 이만 육천오백 명의 병사와 코끼리 열여덟 마리를 이끌고 타렌툼에 상륙한다. 초반 승기를 잡던 피로스는 시칠리아의 배신으로 세력이 점차 줄었고 베네벤토에서 패배한다. 기원전 이백칠십삼 년 로마는 타렌토를 함락하고 기원전 이백칠십 년 루비콘강에서 메시나 해협까지 이르는 이탈리아 반도를 통일한다. 이후 로마는 기원전 이백육십칠 년 독자적인 화폐를 만들어 대외관계를 맺기 시작한다. 이제 로마는 이탈리아 반도 너머를 보기 시작했다.